여기 지금 배기음이죠. 자, 어우, 어우, 야. 안녕하세요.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. 바로 이 모델은 상상을 뛰어넘는 차, 초월하는 차, 바로 G바겐 63 AMG 에디션 모델입니다. 이 차량 가격은 2억 4,560만 원 정도 합니다. 그리고 V8 이 twin turbo AMG 모델입니다. 마력이 570마력 정도 되고, 그리고 토크가 자그마치 77입니다. 뭐 집 한 채를 이끌 수 있는 그 정도의 이 토크입니다. 정말 이 차가 너무나 이 탐스럽고 너무 멋있습니다. 이 차가 시골 같은 데 있죠? 뭐 경기도라든지 이런 시골 같은 데 다니면 차를 잘 모르시는 차알못들이 있습니다. 이 차가 지나가면 이거 뭐 갤로퍼인가 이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. 하지만 차를 조금이라도 아시는 분들은 이 G바겐이 어떤 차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. 이 G바겐 같은 경우는 타고 싶어도 탈 수 없는 차, 아무나 탈 수 없는 차, 이것이 바로 G바겐입니다. 자, 그럼 오늘 G바겐에 대해서 허프로가 낱낱이 모아서 톡 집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이 G바겐의 이 정면부입니다. 이 정면부를 보시게 되면 이 벤츠의 이 엠블럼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하지만 전혀 이질감은 느끼지 않고 오히려 이 큰 이 벤츠 엠블럼이 더욱더 이 G바겐을 빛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 자, AMG 딱 보이시죠? 자, 이 보시면 정말 이 퀄리티가 이 장난이 아닙니다. 퀄리티가. 자, 여기 보시면 이 전방 이렇게 카메라가 있죠. 자, 트윈 터보고 이 마력이 좋다 보니까 이 차에 이런 밑에 지금 보이시죠? 여기 트윈 터보니까 이 냉각기입니다. 냉각기가 여기 들어가 있고, 자, 이쪽에도 이 냉각기가 양쪽에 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거 깜빡이죠? 깜빡이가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방향 지시등이라고 이 얘기를 합니다. 자, 그럼 이 녀석의 심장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 엔진 후드를 여는데 이 알루미늄이다 보니까 여는데 굉장히 가볍습니다. 그리고 이 안에 이 엔진 63 AMG 요 V8입니다. 와, 여기 보시면 이 엔진을 만든 사람이 자기가 자필로 해서 친필이죠. 친필로 해서 이렇게 사인을 해놨습니다. 그리고 이 트윈 터보다 보니까 이쪽 공기구가 양쪽에 이 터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, 여기서 눈여겨볼 게 뭐냐면 이 바로 이 스트럿 바입니다. 이 스트럿 바인데, 야, 이게 무슨 굉장히 두껍습니다. 이 두께가 장난이 아닙니다. 두께가 장난이 아니고, 자, 그리고 보시면 순 알루미늄 덩어리입니다. 야, 차를 이 정도를 만들어야지. 하기사 뭐 차값이 2억 4천이 나가니까. 자, 안에도 보시면 꼼꼼해서 어디 물 한 방울, 어디 바람 하나 이 통풍이 안 될 정도로 이 고무 실링이 굉장히 잘 돼, 두껍고 잘 돼 있습니다. 역시 옆에도 마찬가지고요. 자, 위에 이 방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음도 와, 한 2cm, 이거 S클래스보다 더 두껍습니다. 제가 보니까. 옆모습을 보시게 되면 옆모습은 22인치 블랙 다크 휠입니다. 초경량 휠입니다. 이 초경량 휠, 휠값만 해도 4개가 천 몇백만 원 정도 됩니다. 자, 그리고 black and red, 그러니까 이 캘리퍼입니다. 이 캘리퍼 좀 보세요. 야, 이 캘리퍼가 이 빨갛게 돼 있네요. 자, 그리고 이 디스크는 이 통풍식 디스크라서 이 구멍이 뽕뽕뽕 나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. 타이어 역시 보시면 이 차에 걸맞게 피넬리의 P0 타이어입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, 제가 이 안에를 한번 보시면 댐퍼인데 이 댐퍼를 한번 보십시오. 이 알루미늄으로 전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와, 밑에 이 새 덩어리 보세요. 이 새 덩어리 보세요. 이 굵기 좀 보세요. 이 차하고 만약에 접촉사고 나면 뭐 큰일 날 것 같습니다. 이 쇼버죠. 이 댐퍼. 이 댐퍼도 여기 보시면 전부 알루미늄으로 완전히 감쌌습니다. 알루미늄으로 완전히 감싸고, 이쪽 안에 부분도 보시면 아주 꼼꼼하게 정말 차 잘 만들었습니다. 이러니까 바로 벤츠를 안 탈 수가 없습니다. 이 배기 여기도 보십시오. 이 배기 파이프인데 이 파이프도 보면 이 알루미늄 같지도 않고 스테인레스 같습니다. 스테인레스. 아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래. 이 보십시오. 아래. 와, 정말 이 너무 환상적으로 꼼꼼하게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. 옆에 사이드 발판이죠. 이 발판도 한번 보시면 기가 찹니다. 그리고 특이한 것은 이 머플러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쪽에 나와 있습니다. 뒤쪽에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양쪽 끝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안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을 열었고 보십시오. 하나의 예술 작품 같습니다. 예술 작품. 이게 어떻게 자동차라고 이 생각이 드는가, 이 정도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가죽을 보겠습니다. 야, 가죽 정말 좋습니다. 제가 늘 얘기하는 거 있죠. 이건 우주인이 만들었다. 디자인 보세요. 디자인, 이 퀄리티. 지금 보시는 게 이 핸들인데 핸들도 좀 보십시오. <laughs> 야, 진짜 얄밉습니다. 얄미워. 보시면 이 핸들이 이쪽은 전부 이 카본입니다. 카본으로 돼 있고 이 핸들 자체가 가죽은 아니고 이 알칸트라입니다. 알칸트라. 이 천정이죠. headlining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이 headlining이 전부 이 알칸트라 이 재질로 돼 있습니다. 차값이 비싼 만큼, 에디션인 만큼 정말 차가 탐이 납니다. 탐이 나요. 보시면. 자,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. 여기 지금 배기음이죠. 자, 어우, 어우, 야, 팝콘 튀는 거 보세요. 팝콘이 그냥 막 사방팔방으로 팝콘이 튀고 있습니다. 안에 보겠어요. 안에 뒷자리인데 뒷자리는 좀 상대적으로 솔직히 얘기해서 좀 불편한 것 같습니다. 불편한데 뭐 그래도 뭐 이 정도 차를 타시는 분들은 뭐 차가 몇 대 가지고 있지 않겠습니까? 몇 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뭐 불필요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. G바겐 이 리어 뒷모습입니다. 야, 뒷모습도 너무 이쁘지 않으세요? 아, 요게 요 아주 얄미워요. 요 벤츠 요 마크 있죠. 자, 뒷모습 한번 보겠습니다. 뒷모습에 보시면 이 견인고리는 이게 자동으로 이게 달려 있습니다. 달려 있어서 뭐 어떠한 뭐 캐리어라든지 이런 걸 다 이끌고 다닐 수 있겠죠. 자, 그럼 트렁크 쪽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트렁크를 열었습니다. 자, 트렁크를 열어. 야, 뒤에도 보시면 야, 가격이 비싼 그런 자격이 되네요. 안에 보시면 야, 밑에 바닥 보세요. 바닥. 야, 정말 이 감탄사밖에 나오지 않습니다. 감탄사밖에. 지금 시간은 지금은 이제 1시입니다. 1시인데 2시에 G바겐 타시는 우리 사장님, 대표님인데 젊으신 분입니다. 제가 또 차를 너무 빨리 줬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리뷰를 또 해주신다고 하니까 리뷰 한번 꼭 보십시오. 안녕하세요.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. 야, 정말 지금 보시는 분이 누구냐면 바로 이 G바겐 차주 되십니다. 이 차를 굉장히 좋아하신다고 또 합니다. G바겐은 제가 좀 빨리 드려가지고 깜짝 아마 놀라셨을 거예요. 대표님은 지금 어떤 일을 하시죠?
아, 저는 사업하고 있습니다.
아, 사업. 그 이상은 얘기하면 안 돼요.
예.
왜 그러냐면 그거 따라하면 안 되니까 내가 지금 소스를 받아가지고 나도 지금 벌려고 하거든요.
예. 예.
더 이상은 얘기하면 안 돼요.
네, 알겠습니다.
자, 나이를 아시게 되면 또 깜짝 놀랍니다.
예.
깜짝 놀래. 올해 나이 어떻게 되시죠?
저는 94년생이고 28살입니다.
와, 진짜 이거 대단하네, 대단해.
예.
저는요 정말 깜놀이에요, 깜놀. 야, 그 차를 또 굉장히 좋아하시나 봐.
네, 평소에 좀 자주 유튜브나 이런 것들 챙겨보는 편입니다.
아, 그래서 저 그러시고 절대 이 사업을 저하고는 얘기하는 내용 있잖아요.
예. 네. 네네.
어디서 가서 얘기하시면 안 돼요. 나만 알고 있어야 돼.
아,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나만 알고 있어야 돼.
네.
자, 우리 이 긍정에너지 이민주 팀장.
네, 안녕하세요. 긍정에너지 이민주입니다. 대표님하고는 2년 전에 대표님이 저한테 처음으로 벨라를 했거든요.
네.
근데 2년 만에 사업이 되게 이제 많이 그러니까 <laughs> 직원이 25명이나 되시고 이렇게 지바겐을 하셨는데 제가 같이 성장하는 걸 보니까 정말 뭉클하고 너무 행복했어요.
그거 사업 내용 그거 하면 안 돼. 안 바꾸면 안 돼. 어? 그리고 차를 좀 빨리 받으셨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뭐 기분 어떠세요?
딱 보자마자 좀 포스에 압도당한 느낌이어서,
어유, 그렇죠. 저 차는 진짜 제가 말씀드리는데 아무나 탈 수 없는 차야.
네.
그러니까 뭐 이건 돈 주고도 못 사.
음,
우리 시청자분들 아시겠지만 프리미엄이 2천만 원씩 붙어 있어요. 이 보배드림 이런 데 가면요, 한 2천만 원. 아니 차값보다 2천만 원이 up이 돼서 판다는 얘기죠. 허프로는 그런 프리미엄 절대 안 받습니다. 제가 뭐 프리미엄 2천만 원 받은 거 없죠.
네, 전혀 없습니다.
금리도 엄청 저금리로 나갔습니다. 제가 뭐 다른 거는 못하고 우리 이 대표님한테 드리려고 제가 예, 뭐냐면 와인입니다.
와.
와인.
와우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와인. 자, 와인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.
네, 와.
와인도 준비했고, 그리고 지금 디테일샵에서 저희가 작업을 했습니다.
네. 네.
완벽하게 했기 때문에 뭐 보통 사면은 영업사원 되시는 거 전부 가짜입니다. 그 왁스 한번 바르고 끝이거든요.
음.
제가 말씀드리지만 언제든 마음에 안 드시면 무조건 갖고 오세요.
아, 네.
100번이고 AS 해드리고 1년 타시다 오시면 제가 또 그냥 해드릴게요. 유리막 코팅 보증기간이 사실 없거든요. 뭐 조금이라도 좀 뭐 이렇게 장기스가 났다든지 뭐 좀 손대지 마시고 일로 무조건 가져오시면 제가 우선으로 최우선으로 해드립니다.
아,
허프로는 뭐 딴 거 없습니다. AS 이거 아주 신경을 바짝 씁니다. 전부 정품으로 시공을 했고요. 만약에 정품이 아닌 뭐 짝퉁이라든지 이런 거 했으면 제가 G바겐 한 대 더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. 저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시죠. 네.
저도 물론 차를 평소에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요즘에 뭐 온라인 쪽으로 많이 이제 대중화가 됐고 누구나 검색만 하면 찾을 수 있는 그런 업체들이 많더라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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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저는 이제 이민주 팀장님을 2년 전에 만나 뵙고 뭐 사실 금액적인 할인 부분보다도 그냥 저도 영업사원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런 사람 간의 신뢰 그리고 뭐 책임감 이런 부분에 되게 감동을 많이 받았던 부분 때문에 이번에도 계약을 진행을 했는데 저는 그런 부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예. 예.
그래서 예.
그럼 저는 별로 안 좋아합니까? 그러면?
저는 그냥 이제 팀장님이 <laughs> 그냥 한 번씩 챙겨보라고 해서 하니까 대표님, 허 대표님 찾아보고 예, 그 정도만.
<laughs> 예.
<laughs> 예.
예. 그러니까 이 일을 하면서 저처럼 이렇게 큰데 업체도 없고 저처럼 이렇게 뭐 서초동에 이게 75평입니다.
음,
이 금액이 엄청나요.
음,
이 월세가.
그 뭐 이런 거 가진 업체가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. 전 제가 뭐 다 하고 AS 다 처리하고 그러려고 제가 차린 거죠.
어.
자, 우리 시청자분들 그 정말 차가 뭐 귀한 차가 필요하시고 그러면 어디 가서 헤매지 마시고요. 저한테 전화 주시고요. 자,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허프로였고요. 우리 이민주 이 팀장, 그러니까 스페셜리스트였습니다. 이 고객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네.
네.
자, 지금 보시는 이 G바겐 아무나 타고 싶어도 탈 수 없는 차죠. 이 모델은 계약하시고 한 달 조금 더 있다가 이 차를 해드렸습니다. 우리 저 담당 우리 스페셜리스트 그 이민주 팀장 한 말씀 하시죠.
네, 안녕하세요. 긍정에너지 카카오토의 이민주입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
뭐 별로 할 말이 없답니다.
아니야.
아, 저 할 말 없어.
나 다시 할게.
이것까지 다 넣었어.
네, 아니, 다시 할게.
<laughs> 빨리 얘기해. 빨리.
<laughs> 아니, 다시 할게.
아예 다시 안 해도 되죠. 이런 거 다 넣어버려. 지금 다시 해.
아니, 제가 보통 차를 다른 거는 이제 덜 대표님께 막 쫄라, 이제 조르는데요.
예, 예.
<laughs> 요번에 이거는 진짜 제가 에디션을 너무 하고 싶어갖고 정말 제가 밤 늦게도 아침에도 눈 뜨면 대표님께 해달라고 해가 대표님께서 진짜 고생하셔서 바로 준비해 주셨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저는 한 말씀 하고 싶습니다. 왜 미쳤다고 1년씩 기다립니까? 허프로한테 따르릉 주시면 끝입니다. 모든 게.